다이어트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꼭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아르기닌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손지희입니다. 우리가 먹는 영양제도 있지만 혈액을 통해서 수액으로 이제 관리를 받게 되는데요. 이 아르기닌 역시 수액의 방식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효과는 기초대사량을 좀 높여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육량이 많아져야 우리가 기초대사량도 높아지고 결국에 많이 먹어도 좀 살이 덜 찌게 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아르기닌이 신체에서 근육의 좀 형성을 좀 도와줘서 결국에는 기초대사량을 높여주는 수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르기닌의 효과 자체가 약간 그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좀 개선을 시키는 작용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이제 지방을 막 분해하고 이런 거라기보다는 실제 근육량을 높여주고 우리가 운동을 했을 때 운동 효과를 좀 더 극대화시켜주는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이제 운동 없이 아르기닌 수액만 맞았을 때에도 그 아르기닌 자체의 효과나 누려볼 수 있는 장점이 있겠지만, 운동이랑 같이 병행을 했을 때 그 운동의 효과를 더 극대화시켜주고, 특히 운동 중에서도 우리가 근육 펌핑을 위해서 하는 그런 근력 운동과 같이 했을 때 굉장히 효과가 좋기 때문에 꼭 병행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약간 피로회복이나 우리가 몸 전신적인 그런 컨디션 개선에도 좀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단순하게 보조제로 섭취하는 그런 다이어트 식품과는 다르게 전반적인 케어와 함께 다이어트를 좀 더 건강하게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시술이 굉장히 종류가 다양한데요. 먹는 약 같은 경우에는 성분에 따라 굉장히 다양하겠지만 식욕을 줄여준다거나 아니면 복부에 배부른 느낌이 들게 한다거나 이런 식의 작용을 통해서 효과를 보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슬림 주사나 지방분해 주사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국소 부위에 주사를 통해서 지방을 분해해주는 시술과 아르기닌을 같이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튠 라이너나 튠바디 같은 장비를 함께 결합을 해서 시술을 받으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아르기닌 수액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